세 실근을 가져요 라는 게 y는 절대값의 x제곱 마이너스 4x랑 그 다음 y는 넘기면 x 마이너스 k 더하기 3이랑 교점이 3개요 랑 같은 말이겠죠. 얘는 기울기 1인 직선인 거고 얘는 0, 4에서 접히는 형태인 거고, 그러면 0하고 4에서 꺾이면 얘가 이런 형태로 3개 가질라 그러면 기울기 1이 여기 접하게 되는 딱 요 형태가 될 때랑 요 위에서도 만날 테니까 그 다음에 여기 지날 때랑 두 가지가 가능하죠. 딴 건 없잖아. 그럼 여기 지날 때는 요 직선이, 이 직선을 뭐랄까, 얘 뭐 fx, gx, 얘 gx 할까요? gx가 0,0을 지날 때 또는 여기에 접할 때, 요 그래프는 요거 엎어진 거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가 될 거고, 얘랑 gx랑 접할 때랑 0,0 지날 때, 0,0 지날 때는 0, 0 대입하면 k3이죠. 그래서 이 경우에서 k는 3이 되고, 얘랑 접할 때는 찾아봅시다. 여기에다가 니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랑 x 마이너스 k 더하기 3이랑 물로 다 넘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3 마이너스 k는 0. 절반의 제곱이니까 이거 4분의 9 되면 되죠. 판별식 0 되는 거. 그래서 3 마이너스 k가 4분의 9, k는 4분의 3. 그래서 얘랑 얘가 가능하다. 둘을 더하면 합은